엔비디아 실적은 터졌는데 왜 시장이 폭락했을까? 오늘 한국장 핵심 시그널. 엔비디아 실적은 또 한 번 폭발했습니다. 그런데 시장은 왜 다시 크게 밀렸을까요? 이피에스, 매출, 데이터센터 올 상회, 사 분기 가이던스까지 올렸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AI 투자 과열 신호가 감지됐기 때문입니다. 엔비디아 매출 채권이 급증하며 고객사들이 지피유는 사고 있지만 현금은 늦게 내는 흐름이 보였습니다. 데이터센터 투자 속도가 너무 빨라 기업들의 현금 흐름 부담이 드러난 겁니다. 최근 씨피아이 안정에도 연준은 동결이 적절하다는 의견이 늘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는 살아있지만 단기 랠리는 이미 선반영됐고 피로감이 쌓인 상태입니다. Private Credit 사모대출 시장에서 예상 못한 손실 가능성 경고가 나오며 리스크오프가 가속됐습니다. 이 영향으로 비트코인까지 동반 급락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AI 반도체 데이터센터 전력 인프라 투자 자체는 멈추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그걸 다시 증명했죠. 오늘 한국장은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첫째, 반도체 AI ETF 쉬어가는 구간. 둘째, 바이오 정유 방산 등 실적 기반 섹터의 순환매. 셋째, 대형 성장주는 조정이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코스피 사천 시대. 오늘 조정은 공포가 아니라 과열 해소입니다. 흐름을 읽는 사람이 기회를 잡습니다.